아빠, 아빠.
빨리 얘 잡아서 빨리 먹여. 안 그러면 아야해.
아빠.
아, 벌리라 그래. 응, 그치. 그치, 그렇게 먹여. 아. 아.
아빠, 아빠.
시작. One little, two little, three little bus, four little, five little, six little bus.
이건 뭐야? 어, 거미. 거미. 맞아. 어, 거미 엄청 빨리 올라가지? 거미가 뿅! 이랬어? 응, 맞아. 고릴라. 또. 얘는 이거는? 맞아. 엉금엉금 기어가지. 거북이? 이거는? 맞아. 제기어도 어흥. 얘는?
네. 네.
염소? 에, 맴 이래?
네.
맞아, 맞아.
네.
그 다음 이거 악어는? 아, 맞아. 악어. 맞아. 악어도 그렇지? 병아리는? 어떻게 소리내?
네. 네.
어떻게 소리내?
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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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맴.
얘는?
나, 맘,
얘는? 어, 아, 상어. 아, 이러지? 응, 맞아.
어?
이안아, 우리 밖에 나갈까? 엄마 밖에 나가고 싶은데? 엄마가 밖에 나가서 빵 사줄게. 얘 그게 뭐야? 그게 뭐야? 오. 왜? 어, 엄마 올라와? 여기 있어? 응.
응, 그렇게 계속 눌러봐. 그럼 나올 거야. 계속 눌러. 어. 이안아, 얘 비눗방울 많이? 많이?
이안아, 진이안이, 엄마가 이안이 동생을 가졌어. 동생. 엄마가 이안이 동생을 가졌어. 엄마 뱃속에도 이안이 동생이 있어. 어떻게 생각해? 뱃속에서 애기가 나와요. 그럼 그게 이안이 동생이야. 싫어? 싫으면 싫다고 그래. 안 돼. 싫어도 어쩔 수 없어.
이안아, 우리 어디 가요? 응? 어디 가지? 어흥 보러 가지?